안녕하세요. 먹거리 정보입니다. 오늘은 무의 효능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무는 배추, 고추, 마늘과 함께 한국인이 가장 즐겨 먹는 채소 중에 하나입니다. 늦가을에 수확한 무는 산삼, 인삼보다도 좋다고 하며 겨울 동삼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데요. 무는 사시사철 볼 수는 있지만 신선한 바람을 맞고 자란 가을무를 최고로 칩니다. 또 가을무는 단맛이 강하고 영양성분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줄기와 잎은 무청으로 먹기도 하고 또 무말랭이로 말려서 먹기도 합니다. 그럼 조금 더 무의 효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겨울철이 되면 추운 날씨로 인해서 우리 몸은 쉽게 면역력이 떨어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무 속에는 비타민씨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한데요. 그래서 겨울철 떨어지기 쉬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따라서 감기 예방 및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데요. 참고로 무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무려 사과보다 열 배가량 풍부하다고 합니다. 만약 추운 겨울철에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은 평소에 무를 챙겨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참고로 무는 껍질 속에 영양이 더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드실 때에는 윗부분의 푸른 부분이나 껍질은 버리지 마시고 함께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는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는데요. 무 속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은 종양을 억제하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뿐 아니라 무의 잎인 무청에는 폐암 발생률을 낮춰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무는 천연소화제로 불리고 있는데요. 예전부터 우리는 소화가 힘든 고구마나 감자를 먹을 때 항상 동치미 국물 등과 함께 곁들여서 먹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무 속에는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소화를 도와줄 뿐 아니라 염증을 가라앉혀줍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할 때 무를 먹게 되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무는 수분이 많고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그래서 소화뿐 아니라 장애 운동을 촉진시켜주는 효능도 갖고 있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무는 알코올 분해에 도움을 주는 베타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숙취 해소나 독소 배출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는 기관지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데요. 예전부터 민간에서는 가래나 기침이 있을 때 무를 많이 활용해 왔습니다. 무 속에 있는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은 기관지 내 점막을 보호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민간에서는 목이 안 좋을 때에는 무즙을 내어 먹기도 하고 또 말린 무말랭이를 달인 물을 먹기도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궁합이 좋은 도라지나 배와 함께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무는 골다공증에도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무를 말리게 되면 칼슘 함유량이 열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무 속에는 철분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골다공증 예방이나 빈혈 예방에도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무는 큰 부작용이 없는 채소지만 몸이 약한 사람이나 손발이 찬 사람이 너무 많은 양을 섭취했을 때에는 자칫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생으로 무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속쓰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드실 때에는 되도록이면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천식이 있는 분들도 너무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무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